안녕하세요, 엘오토입니다. 오늘 시간은 L7NH 서보모터 브레이크 결선에 대한 내용입니다. LS 서보 드라이브를 보면 BK 플러스, BK 마이너스 핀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상세 결선을 설명합니다. 영상도 포함되어 있으니 업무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시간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개요를 보면 브레이크 서보 모터는 전원 off 시 인명이나 설비의 보호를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운전할 때는 브레이크가 개방되고 서보 off나 전원 차단 상태에서는 브레이크가 차단합니다. 따라서 브레이크가 차단되면서 설비가 수직 부하에서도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 만약 no brake 상태에서 수직 부하일 경우 판넬 전원을 off하거나 서보 off하면 하중에 의해 부하가 위에서 아래로 밀려 내려올 수 있습니다. 수직 부하에는 반드시 브레이크 서보 모터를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에서는 항상 헷갈리는 LS 브레이크 모터의 결선을 릴레이를 활용하여 상세히 설명합니다. 릴레이를 사용하는 목적은 서보 모터를 보호하기 위함이겠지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커넥터 케이블 및 20핀 단자대를 활용한 결선법과 직결선 단자대를 활용한 결선법입니다. 판넬 장소가 넉넉하고 20핀을 다 활용하고자 할 때는 A를 사용하시고, 판넬 장소가 협소하여 드라이브에 직결선 형태로 하고자 할 경우 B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상기 내용을 토대로 직접 서보 on off에 따라 릴레이 동작 상태, jog 동작을 통한 브레이크 풀림 상태를 확인하겠습니다. 모쪼록 본 영상이 현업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방법입니다. 실제 배선한 사진과 상세 배선도를 활용하여 이해하기 쉽도록 합니다. 또한 사용하는 구성품을 표시하여 쉬운 구매가 되도록 했습니다. 커넥터 케이블과 20핀 단자대 그리고 릴레이를 활용한 배선법입니다. 사용하는 제품은 화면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SMPS는 1.5A 한 대만 사용했습니다. 좌측 상단의 20핀 단자대의 2번이 BK-입니다. 여기에 0V인 N24를 연결하여 전원을 공급합니다. 1번이 BK 플러스이고 여기에서 서보 on 시 출력이 나옵니다. 1번을 릴레이의 입력에 배선합니다.
릴레이의 출력 배선 쪽에는 한 개의 단자는 플러스 24V로 사용하고 한 개의 단자에는 0V를 사용합니다. 위쪽 단자에는 SMPS로 전원 공급을 해주어 부호만 결정해 줍니다. 아래쪽 단자에는 모터 브레이크 케이블에 각각의 부호로 결선해 주면 됩니다. 설명은 어렵지만 실제 배선하고 동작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릴레이는 꼭 4점 개별 릴레이가 아니더라도 1점 형태의 일반적인 릴레이를 사용해도 무방하며 출력은 DC24V 타입 사용을 권장합니다. 좌측 하단을 참조하세요. 두 번째, 직결선을 단자대를 활용한 배선법입니다. 앞의 구성품에서 단자대 타입만 변경된 부분입니다. 직결선 단자대는 드라이브 CN1 포트에 바로 치부되며 바로 결선하여 공간 활용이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드라이브에 장착한 사진을 빨간 박스에 나타냈으니 이해되실 겁니다. 나머지는 앞의 내용과 동일하며 우측 상단의 직결선 단자대를 보며 설명합니다. V-로 된 부분에 SMPS에서 0V 전원을 공급합니다. 서보 ON이 되면 BK에서 브레이크 개방 신호가 나오게 됩니다. 본 배선을 위해서는 DC24V의 부호가 있는 특성을 알고 있어야 하며 릴레이의 구조도 함께 알고 있으면 진행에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은 동작 확인입니다. 실제 릴레이의 동작 영상을 통해 브레이크가 개방되고 차단되는 영상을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커넥터 케이블 및 단자대를 활용한 브레이크 동작 영상입니다. 서보 ON과 서보 off 시에 딱딱 하는 소리가 발생합니다. 서보 ON이 되면 릴레이가 동작하고 브레이크가 개방되기 때문에 화면에 보는 것처럼 jog 운전에 문제가 없습니다. 실제 서보 ON과 off 상태에서 브레이크 개방 및 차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영상은 직결선 단자대를 활용한 브레이크 동작 영상입니다. 내용은 앞과 동일합니다. 드라이브를 화면에 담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합니다. 앞과 동일하게 서보 ON과 off를 하며 jog 운전 동작을 실행합니다.
동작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L7NH 서보모터 브레이크 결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한 내용이었나요? 올해는 보다 고객 편의를 위해 엘오토에서 관리하는 고객의 필요나 요청사항 위주의 영상을 되도록 많이 제작할 예정입니다. 영상 시청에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엘오토는 부산에 소재하는 자동화 제품 판매 및 기술 전문입니다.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사고하고 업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